야, 그래도 이거 하나 깬 게 어디냐? 아, 저 고성을 어떻게 점령해? 저기야? 어, 한번 가보지 뭐. 닭도 장인으로서 겁나 아프네요.
On doit se débarrasser de ces canons.
대포 처리? 대포가 어딨는데? 아, 씨발! 아유, 씨. 대포 얘기를 해주던가! 갑자기 시야가 좋아졌나?
Mes frères, nous allons repousser les lignes ennemies.
맞죠? 대포가 있는 걸 알았으니까 무리하게 전진 안 한다.
Ce sera pas facile.
전진하면 큰일 나요. 아, 유능해, 애들이. 더 쏴, 더 쏴. 다들 반갑수다. 예. 야, 저기 대포도 처리해야 되거든요. 아니네. 됐어, 됐어. 대포, 대포, 대포!
Je vais les mettre en pièces. Abattons ces chiens.
꺼져, 꺼져!
On doit se débarrasser de ces canons.
오케이.
Il faut qu'on soit fort.
오케이! 대포 처리했거든요? 내려갑니다.
야. 얘들아! 빨리 와서 도와줘! 아우, 씨. 대포를 부숴도 애들이 안 오네. 아, 다 같이 와야 되나 봐, 무조건. 아, 점령이다 보니까 그냥 여기 있는 애들 다 쓸어야 되나? 고성 점령. 이게 보니까 그것까진 부쉈거든요? 대포까진 부순 것 같고. 우리 애들이 안 와. 얘들아! 좀 와라. 형 짜증나니까. 다 같이 좀 가자. 앞까지 올라간 애가 있거든요? 펜처. 저기 있는 저 자식. 탄도가 아닌가?
아, 이 새끼 이거. 잊어?
On a tout donné pour forcer la porte du château.
Yes!
Mais il aurait mieux valu pour nous qu'elle ne s'ouvre jamais.
왜? 똑똑똑.
Allez! Allez!
Soldat, écarte-toi de la porte.
야포다!
On va utiliser ce canon.
이것은 야포요! 문을 열자 보이는 것은 절망이었다. 아니 스발 이거 근데 이 인원을 어떻게 처리를 한다는 거야?
En avant!
이거 fake 같은데 이거? 이거 구라 아니냐? 고성 안에 아무도 없었다 아니야?
On n'était pas des soldats d'élite super équipés comme les Allemands.
왜?
Contrairement à eux, on n'avait pas d'armes de pointe et on s'était pas entraîné pendant des années.
Oh shit. 이걸 어떻게 이겨?
Mais on avait la volonté. La volonté de gagner quel que soit le prix. Et la victoire nous a coûté cher, en sang, en sacrifice et en vie humaine.
Slow 하지 말고. 죽었는데요? 어? 전차다! 끝났는데?
오, 스벌. 나 어떻게 살았어, 나는? 친구가 도와줬다. 친구 좋은 게 뭐냐? 말이 안 되지, 솔직히. 무슨, 아, 판타지 소설도 아니고 한 10명 남짓해서 어떻게 싸우냐? 성 하나를. 심지어 연애 기지인데. 뭐야? 안 돼! 안 돼! 너 아이와 아내가 있잖아! Friend! Fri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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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떻게 산 거야, 대체? 딴 거보다 그게 제일 궁금해.
Idrissa! Oh mon Dieu!
내가 friend구나.
Idrissa!
스벌, 난 또 오지게 살았네. 개팔팔한데?
Idrissa!
이드리사! 야, 그래도 어떻게 개판 만들었다? 아, 뭐야, 더 있어? 탈출하시오. 진짜 나 혼자 같은데, 이제? 뭐야. 우리 애들 아직 더 있네. 뭐야, 우리 살았어! 애들 살았어! 뭐냐? 어이, 어떻게 들어가? 자, 움직이지 마! 프랑스군이다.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아, 여기 병원인 것 같은데? 아, 여기가 기지라기보다는 병원이었네. 뭔데?
Regarde Idrissa. Nous sommes des rois.
아니, 어떻게 이걸 이겼대?
끝난 거 같죠? 토닥토닥. 뭐야. 친한 척 하지 말라고. 난 왕님이야. 양옆에 쌍둥이냐? 새 쌍둥이 추가요. 자식 친구 잃었는데 좋다고 히히덕거리네. PTSD 걸린 것 같은데? 젊은 대위라면서요.
Messieurs, nous sommes fiers de vous et de ce que vous avez accompli.
Merci, mon commandant.
그래서 제 친구는 돌아옵니까 그러면?
Faisons une photo pour la postérité.
아, 야, 이거 사진 찍으면 안 돼! 북산 꼴 난다니까? 그리고 이 사진이 알려지는 날은 없었다.
Quand l'armée française a libéré Paris, ils ont retiré tous les soldats noirs.
아, 지워버렸구나 나를.
Ils les ont remplacés par des visages plus familiers.
너무 티나게 지웠는데?
Mais moi,
오, 왜 모건 프리먼이야?
je sais ce qu'on a fait et à quel prix. Et j'en suis fier.
1944년 여름 전세계의 병사들이 프랑스로 모여들었습니다. 요번 배필 자유 프랑스군, 프랑스 식민지 소총병, 그리고 전세계의 동맹군들. 수많은 이들이 본 적도 없는 나라를 구하고자 참전했습니다. 25,000명의 식민지군이 대부분 조국의 땅을 다시 밟지 못하고 전사했습니다. 50만 명 중에 25,000명?
그렇구만. 근데 요번 배필 별로인 것 같은데? <laughs> 아, 맨 처음에는 야, 배필 영화 같아! 감탄했는데 이거 다 끝나고 보니까 뭔가 이상하다? 아, 왜 이렇게 그 느낌이에요. 이제 커다란 닭강정이 있어가지고 와그작하고 기운차게 씹었는데 푹 하고 이빨이 꺼져서 들어가는 느낌? 속이 비어있던 거지. 아, 이상한 느낌인데? 자, 이렇게 배틀필드 5의 모든 싱글플레이 스토리를 깼습니다. 하나가 더 남아있지만 그건 12월날 따로 발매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를 할 일은 없을 것 같네요. 독일군 이야기인가? 어쨌든 배틀필드 워 스토리였습니다. 예, 근데 말씀드릴 거는 성능 가이드는 뭐야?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지 마세요. <laughs> 아, 하지 마세요 그냥. 별로 추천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냥 오리진 액세스 가입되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 에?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오, 요런 거 다, 아, 이렇게 톡톡톡. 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트위치 놀러오셔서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죠. To be continued.